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오 쪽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봉독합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라. 산지 성읍들과 평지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면과 유다 성읍들에서 양떼가 다시 계수하는 자의 손 아래로 지나리라, 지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오늘 참 복된 말씀인데 이 복된 말씀이 어디에서 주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직 그가 시위대 뜰 안에 갇혀 있을 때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좋은 말씀을 꼭 감옥 안에 있을 때 주셔야만 되나요? 어, 감옥 안에 캄캄하고요. 아무런 소망이 보이지 않고요. 절망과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예레미야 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그것도 회복의 말씀을 줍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이런 환경 속에서 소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믿음이 없으면 가질 수가 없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믿음을 던져주시는 것 같아요. 가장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믿음 하나가 들어가면 말씀도 들리게 되고요. 거기서 은혜로 흠뻑 젖어들기도 합니다. 시위대 뜰, 시위라고 하는 것은 시위대, 막 데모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요. 왕을 섬기고 또 우두머리를 섬기는 그런 사람들인데 그 안에 감옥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왕을 보호하고 지키기 위한 어떤 그런 모습이죠. 자, 웃어야 할 때 웃고 울어야 할 때 우는 사람, 불의를 보면 분을 낼 줄 알고 선을 보면 기뻐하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죠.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반대예요. 웃어야 할 때 웃지 못하고 울어야 할 때 울지도 못하는 상태입니다. 불의를 보고 함께 불의한 일에 동참하고 선을 보고는 분을 내고 있으니 뭐 감정이 완전히 반대로 돼 있죠. 또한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 찾지 못하는 영적 환자가 돼 있습니다. 우리도 별반 다르지 않죠. 이 안에 나의 감정이 같이 웃고 같이 기뻐하는 것은 참 복된 일입니다. 그런 것들은 그 감정의 고스란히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이 되기도 하고요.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할 수 있다는 건 참 복된 일이에요. 기도할 수 없는 마음의 상태가 있기도 하거든요. 슬퍼서 그렇기도 하고 절망 가운데 그렇기도 하고 또 분이 나서 그렇기도 하고. 그런데 그럴 때마다 내 주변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같이 손에 손을 잡고 먼저 그가 기도의 문을 열어주면 뭐 기도가 나오지 않다가 계속해서 그런 가운데 내가 스며들고 내 마음이 변하고 내 안에서 기도가 터져 나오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믿음의 선배들입니다. 먼저 기도가 무엇인지를 알고 은혜가 무엇인 줄 아는 사람이 이렇게 이끌어주는 것이죠. 이끌어. 그 중에 왕은, 최고 지도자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고요. 자, 여호와 하나님이 왜 그렇게 감옥 안에 두, 두고 거기서 말씀을 전하는가? 지금 하나님은 그럼 어디 계시다는 거예요? 감옥 밖에 계십니까? 감옥 안에 계십니까? 감옥 밖에서 이야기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감옥 안으로 들어가셨겠죠.
어디에나 계시는 그 하나님을 뵙는다는 것은 정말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깜짝 놀라죠. 여기에도 계시는 하나님입니까? 그 왕궁에 화려한 곳에 평안한 곳에 있지 아니하고 우리가 있는 곳이면 어디든 계시는 것입니까? 이렇게 마음이 자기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이죠. 나의 상한 이 감정도 다 아시나요? 뭐 다 알고 계시죠. 우리의 혀는 단맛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쓴맛, 신맛, 짠맛, 매운맛 다 그걸 우리에게 전해주죠. 생각해 봤어요. 쓴맛 같은 것은 뭐 이게 맛보지 않아도 좋겠다. 쓴맛 같은 것은 내 혀가 어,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다. 뭐 이거 모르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지만 이 쓴맛을 잃어버리게 되면 다른 맛도 구분을 못한다죠. 그래서 맛을 잃었다고 해서 이것을 그냥 미맹이라고 하더군요. 여기에 잘 맞는 독일 속담이 하나 있습니다. 쓴맛을 모르면 단맛도 모른다. 어려움을 겪은 사람만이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뜻인데요. 우리는 또 흔히 이런 말도 있죠. 눈물 젖은 빵을 먹지 않은 사람은 인생을 논하지 말라. 고난이 비록 힘들기는 하지만 고난을 통해서 무엇이 진짜 소중한지, 내게 무엇이 정말 소중한지를 알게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닥친 고난은요, 정말 힘든 고난이에요. 사망, 사방에 우겨쌈을 당한 절망밖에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이 고난을 통해서 회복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진정 바라봐야 될 대상이 누구인지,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지를 아주 철저하게 뭐 하나라도 의지하게 하면 그것까지도 끊어버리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지금은 너희가 울어야 할 때이며 지금은 너희가 나를 만나야 될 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인가를 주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있는 듯 보여요. 뭔가를 주고 싶어서, 더 주고 싶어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이 느껴지죠. 여기서 부르짖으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말해봐. 내가 너의 울부짖음을 들어주마. 나에게 구해봐. 너에게 필요한 것을 더해주마. 그런데 꼭 이렇게 해야만 주십니까, 주님? 나의 필요를 다 아시고 내 지금 마음이 어떤지도 다 아시는 주님, 내가 꼭 이렇게까지 뭐 말로 다 표현하고 뭐 구해야지만 주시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진짜 기쁨이 무엇인지를 몰라요. 누가 이것을 준지도 몰라요.
그렇게 구하는 것은 뭐 사방에 널려 있으면 사람들이 뭐 다 구하죠. 아는 신이든 모르는 신이든 뭐 어떻게든 뭐 그렇게 기도도 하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구하다가 나에게 주신 분이 누구인지를 만나는 순간 그때 평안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그분이 누구인가를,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러한 고난도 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파산자가 되라. 영적 파산자가 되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적으로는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그렇게 나약한 자가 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붙잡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임을 깨달으라는 것이죠. 우리는 늘 내 열심이 앞설 때가 있잖아요. 이 철저히 깨어지지 않으면 그거 이겨내기가 그렇게 힘듭니다. 내 지혜를 의지하고 나의 경험을 의지하고 하는 거 아우 속상할 일일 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뭐 유익을 주거나 격려가 되거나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금방 나의 자랑을 풀어놓는 그런 모습이 늘 주어지죠. 그냥 싫다는 거예요, 그런 거. 그런 거 말고 참사랑을 나누고 그에게 어떻게 무엇을 해야지 격려가 되고 은혜가 될까. 저 사람을 향해서 복된 말 한마디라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었으면 좋겠다. 주님 말씀하신 내게 부르짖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예레미야는 어디에 있었다고요? 그렇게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나를 풀어줘서 어떻게 하든지 마시든지 그렇게 하시지. 권력자들에게 예레미야는 아주 얄미운 존재였습니다. 다른 선지자들과는 달리 바벨론에 대항하지 말고 항복하라고 주장했기 때문이죠. 아무리 용을 써도 망할 것을 주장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왕과 권세자들 입장에서는 기분 나쁜 일이죠. 그래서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내 얼굴을 너희에게 향하여 드사 너희에게 평안을 주기를 원하고 너희를 지켜주기를 원하고, 이런 축복이 완전히 바뀐 거 아닙니까? 정반대의 모습이 이스라엘 가운데 펼쳐지겠다는 것입니다. 일반 사람들, 백성들이 사는 가옥뿐만 아니라 왕궁에 살는 그것까지도 다 헐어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셨던 것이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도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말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걸 바라보시는 심정이 이대로 가면 정말 큰일 나는데 이 어떻게 하면 좋나 하는 이런 아버지의 그 마음은 또 우리가 헤아려 본다면 이 보고 있는 분이 팔짱 끼고 옆에 뭐, 뭐 맛있는 떡 놓고 이렇게 먹으면서 불구경하듯이 그렇게 보고 있겠느냐는 거예요. 내 말, 내 말 안 들었더니 잘 들었다, 잘 됐다. 우리 간혹 이 부모가 자녀들한테 그런 말 하잖아요. 내 말 안 들었더니 잘 됐다 이놈아 이렇게 말하지만 속은 얼마나 썩어요. 이대로 두면 이들이 어떻게 될지 빤히 보이는데 이것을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은 그때 누구를 보냈습니까? 선지자를 보내고 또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위험도 알리고 경고등도 켜고 그것도 부정해서 사람까지 보내주었는데 그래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는지도 가르쳐 줬는데 이들은 듣지 않았죠. 하나님도 똑같이, 아니 더 큰 슬픔 가운데 더 큰 고통을 감내하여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상황 속에서 느닷없이 감옥에 있는 그에게 또 다른 많은 황망하고 어 이미 바벨론의 군대들로 포위 우겨쌈을 당하고 왕은 곧 끌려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주신 말씀 십 절과 십일 절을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아멘. 이 회복의 중심에 누가 계시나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은혜를 하수처럼 이렇게 흘려보내야 되겠죠. 하나님께로 받은 은혜 그냥 이렇게 계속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이 소망을 보장해주고 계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창조주 하나님이죠. 목적대로 성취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고 창조의 목적대로 성취하시는 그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섭리를, 이러한 섭리를 막을 자가 없어요. 절망적인 상황을 벗어나게 할 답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애통의 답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다는 것이죠. 이 즈음에 활동했던 하박국 선지자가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선지자죠. 나라가 엉망이 되어가고 있는 그때에 활동했던 선지자였어요. 그런 모습을 보고 그는 너무나도 괴로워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이는 이런 모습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고는 놀라운 고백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그 놀라운 고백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고백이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이거 읽을 때마다 생각나는 게 그거예요. 지금 아까 방금 전에 또 내가 부르짖어도 응답하지 않고 뭐 어디 계십니까? 구원은 어디에 계십니까? 했던 그 사람이 동일 인물이라는 겁니다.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모든 것이 없는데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그 일 장 이 절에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까지 오는데 무슨 과정이 있었길래 똑같은 형편에서 이렇게 백팔십 도로 달라져 버렸느냐는 것이죠. 놀라운 역사예요. 놀라운 역사. 근데 우리도 이걸 알잖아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던, 영적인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던, 너무 뭐 우울하고 뭐 아무것도 하기 싫고 무기력한 내 모습 속에서 똑같은 형편이었는데 내 안에 소망이 들어오고 어, 또 무엇인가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가고요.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루살렘 도성을, 도성을 이 무너뜨린 것은 바벨론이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그 예루살렘, 하나님의 도성을 무너뜨려 버렸어요. 근데 왜 그렇죠? 이 멸망시키려고 그런가요? 아니요, 다시 살아야 되겠다 했어요. 완전히 갈아엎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누구에게는 은혜가 되지만 누구에게는 두려움이 됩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의 편, 편에 선 사람들에게는 은혜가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적이 되면 심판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두려움이 되는 것이죠. 목자가 그 지팡이를 들고 있죠. 누구에게는 이 지팡이가 보호를 하는 힘이 될 것이고 누군가에는 공격용 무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들을 지키는 양떼들에게는 이것이 지키는 은혜가 될 것이고, 맹수, 그 양을 해치려고 하는 맹수들에게는 아마 공격용 무기가 될 것입니다. 나에게 하나님은 찬송과 영광이며 평안인가요? 아니면 두려움인가요? 홍해를 건넜던, 건넜던 것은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사십 년 동안 하늘이 내리는 만나를 먹은 것도 어마어마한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겨우 홍해를 건너기 위해서, 겨우 만나를 먹기 위해서, 겨우 광야에서 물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마지못해 따르고 있는 것인가? 이렇게 한번 물어봐요.
하나님이 아니라 계속해서 궁지에 몰리며 그걸 피하기 위해서 믿는 척하고 믿으면서 넘어가면 또 기뻐서 좋아하다가 또 다시 물이 없어서 곤고하고 힘들어서 원망하다가 또 물을 주면 또 조금 만족하다가 이렇게 하기 위해서 겨우 마지못해 하나님을 따르는 것인가? 그럼 두려움을 면치 못합니다. 그렇다면 홍해를 건너도 만나를 먹어도 광야에서 솟구치는 샘물을 만나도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삶 속에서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두려움 가운데 살 수밖에 없죠. 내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두려움 가운데 평안을 주신 하나님을 아주 절망 가운데 있는 삶의 형편에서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소망이라고는 하나도 보이지 않는, 도대체 어찌하면 좋으리까 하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가셨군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아 깨이게 하여 주셨군요. 아멘, 아멘. 그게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마음이 변화되기를 소망하는 거예요. 한 번도 그런 <laughs> 경험이 없다면, 인간적으로만 살, 사는다면 이 은혜가 없는 이 삶. 아, 그래서 겨우 홍해를 건너가기 위해서, 겨우 그렇게 만나를 먹기 위해서, 거, 겨우 그렇게 광야에서 샘솟는 물을 얻기 위해서 너는 하나님을 믿었더냐? 이거예요, 이거예요. 아무런 관계가 없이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것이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을 계획하시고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춤을 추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비밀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모두 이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품에 들어가 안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고 모든 것을 맡기는 시간입니다. 그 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을 대면합니다. 하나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이 조명하시는 대로 우리의 죄가 드러나고요. 하나님의 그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그 문제 덩어리들이 하나님께 맡겨지는 역사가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죠. 내가 내 얼굴을 너에게 향하여 드사 너를 평안 주시기를, 은혜 주시기를, 지켜주시기를 원하노라, 원하노라, 원하노라. 이 마음에 아멘, 아멘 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소망 어린 가운데 당한 모든 육신의 연약함, 믿음의 연약함, 소망의 연약함, 이 연약함들이 하나님 만날 순간 청산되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하며 각자의 형편에 맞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치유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가정, 가정에서 회복 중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 아버지 하나님 병중에 있거나 또 정말 어둠의 세계 가운데 있어서 캄캄한 곳에 소망을 잃어버린 그곳에도 빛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